오늘도 계속되는 온라인 수업.
분야는 이제 우리가 뭐 자주 이용하죠. 항공 시뮬레이션에서 그게 개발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헤드셋이 지금 너무 크고 무겁고 불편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소형.
갑자기 너무 어두워져서 불을 켰습니다.
And started recording audio and photographs until one day she came back to my office and she was
왜 안 올라와? 오, 대박. 단백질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프로틴이 들어간 아몬드 브리즈와 같이 먹겠습니다. 제가 노래방을 진짜 좋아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laughs> 노래방을 못 가니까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제 방에 이렇게 작은 방같이 이렇게 뭐가 딸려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MR을 틀고 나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문을 닫았기 때문에 방음도 괜찮습니다. 이 방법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MR을 검색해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재밌어요. 시간이 진짜 똑딱 갔어. 제가 요즘 마켓컬리를 처음 시켜봐서 이렇게 도시락이랑 곤약 볶음밥을 시켰어요. 이런 도시락, 볶음밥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180칼로리밖에 안 되네요. 아주 다이어트 유용한, 저는 다이어트를 하진 않지만 저는 후라이팬에 데울 겁니다.
새우가 넉넉하게 들어있어. 낙지 조금이 이런 거 들어있어.
약간 우리나라 쌀맛이 아니라 알량미 그 맛.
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채무 불이행과 채권자 지출에 관한 내용인데요.
그 타인에게 피해자의 손해를 배상할 의무를 부과하는.
JMT. 헉! 맛있겠다. 지금 몇 시지? 왜 이렇게 깜깜해?
아빠 뭘 사는데? 누룽지. 누룽지? 면허 따러 갑니다. 드디어 이걸 뗍니다. 침대에 아이패드를 걸기 위해서 거치대를 샀습니다. 이게 다 돌리는 거라서 조립이 어렵지가 않다. 완전 치과 재질. 이거 애니메이션 틀어주는 그 치과 재질. 이 조합 완전 코로나의 최강 조합이다. 이거 거의 과대포장급 아니야?
응. 안 보이네?
네.
얘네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다.
그럼. 일단 책이 얼마 안 남아서 수업 시간 얼마 안 남은 김에 읽어주겠습니다.
버린 것이죠. 왜 결정하죠 권리는 우리에게 있으니까. 그래서.
시국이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아파트 드라이브를 하겠습니다.
팀에 연락을 하라라고 1번에 나오고 있죠.
지금 끝날 시간인데 안 끝나네요. 하트 시그널 보면서 먹을 간식 준비. 하씨에 집중 안 하고 먹기에만 집중하는. 아니 이걸 다시 해주는 게 너무 웃기다. 쉬는 시간을 틈타 아점을 만들어 먹는다.
과제해야 됩니다.
Сейчас беги отсюда. Yo contar cinco y soltar perro. Ты не вернешься. ¿Entiendes? La intervención de la policía se deciden a entrar. ¿Y por qué no va a entrar la policía? Porque vamos a la
감정인데. 다행히 이벤트 없이.
3가 생각보다 오래 하네. 여행이 너무 가고 싶기 때문에 처음부터 봅시다. 마켓컬리에서 시킨 도시락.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는구나.
냄새가 겁나 좋다.
그냥 이렇게 소금 간으로 이렇게 싹 되게 그냥 그러니까 간이 안 세요. 안 센데 먹으면서 그냥 나는데 맵고.
깔끔. 역시 드라이브는 노래를 들어야죠. 그래도 벌써 5달 썼다. <laughs> 오늘 4끼째 먹고 있네. 집이 너무 가고 싶어요.
어.
타임 거, 타임에서 수입한 거.
따라 저녁 먹으러 길을 나섰다.
그런 느낌 아니야?
지금은
알리바바야. 알라딘이지.
알리바바 뭐 아니야, 뭐 50인.
알라딘이.
카드 7장이 모두 다른 숫자라면 레인보우 무조건 승리한다.